이름 준영이. 준영.
Y는 x와.
준영아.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먹어라.
감사합니다.
Y는 로그 2x가 있다. 제발 좀 공부 좀 열심히 해라. 그려보시면 y는 x가 이렇게 있을 거고, 그지? Y는 로그 2x가 있으니까 정점이 1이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지? 이게 그려야겠네요. 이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m이고, 야, 이거 문제가
월시야? 아니,
여기가 n이다 이런 거죠? 야, 너 문제 너무 쉽지 않냐? M, n을 구하래. 야, 여기가 1이면 여기가 y는 x니까 여기에 따라가면 여기 좌표가 1이지 당연히.
네.
그러면 이렇게 따라가서 만나는 점이 요 점의 x의 좌표가 m이잖아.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엠콩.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은 x가 m일 때 y 값이 1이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럼 써. 1은 로그 얼마?
1,
2에 m이 이런 거잖아. 1이잖아. 그럼 따라서 m이 얼마다?
2,
2지. 괜찮지?
네,
이게 훨씬 싸 그런데 이게 필기하면 더 좋아. 이게 2지. 그러면 끝났어. 그럼 2 따라가 m이 여기 이렇게 2 따라가 여기 2 따라가면 그때 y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응? M이 2일 때, m이 2일 때 여기 m자리가 여기 2라고 애기들아. 그럼 이 값이 얼마여야 돼?
2요.
2야. 그러면 여기 쭉 또 따라와가지고 그때 함수값이 얼마다? 아, 그때 x값이 얼마다? n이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네.
얘는 얼마야?
4.
그래서 문제에서 뭐하래? 곱하래. 이런 거지? 엄청 쉽지? 넘어가 볼게요. 170번. 아, 진짜 분필이 다 없네. 그냥 하자. 아, 귀찮다. 나가 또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도 170번을 보시면 세수 3 3분의 1 잘못 썼네. 로그 2에 125 로그 4에 49. 얘를 대수를 비교하래? 당연히 뭐 하고 싶어야 돼, 얘들아? 당연히 뭐 하고 싶어야 돼?
밑에 맞춰줘요.
그치, 밑을 똑같이 만들고 싶어야 되지.
네.
그럼 나 얘는 뭐 3은 너무 간단하니까 3은 로그 2에 2의 세제곱이니까 그냥 8이죠.
네.
나 바로 써도 되지? 괜찮아? 그러면 얘는 얘가 뭐의 세제곱이야?
5요.
5의 세제곱이야. 그럼 나 이걸 다시 쓰시면 한 번에 쓸게. 로그 2의 5의 세제곱에 3분의 1제곱 앞으로 팡 하고 올라가. 다시 올라가. 그럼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는 얼마야? 로그 2에 그냥 5지. 돼? 오빠가
네?
아이스크림 쳐 맞아볼래?
집중 안 해.
아유, 보고 있었어요.
뭘 봐?
아, 봤어요?
김치 봤지? 내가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혼자 지금 이거 까느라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지금 씨. 그럼 얘는 로그 4가 몇 제곱이니?
로그 2의 2제.
2의 제곱이고 얘는 7의 제곱이니까 나 이거 선생님 그냥 바로 마치 이런 거 내가 했었지.
2제곱.
마치 이런 거 이렇게 날려도 돼. 이렇게. 어차피 분모의 제곱하고 분자의 제곱 내려오면 2분의 2 될 거잖아. 맞아? 얘 로그 2에 얼마가 된다? 7. 이렇게 됨으로 당연히 밑이 지금 뭐인 거니까, 밑이 뭐인 거니까 2인 거니까, 어?
어.
그러면 이 로그 함수를 그리면 분명히 난 뭐만 그리겠다고? 개형만 그리겠다고. 내가 y는 뭔데? 로그 2의 x의 그래프라면, 그러면 개형만 그렸으면 당연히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밑이 뭐 할 때, 아니 x가 뭐일 때 커지면 커질수록 큰 수죠? 너무나 당연하게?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가 1등이고 얘가 2등이고 얘가 제일 작다 이런 거 아니니? 순서가 되니? 오케이. 넘어갑니다.
172, 자, 77쪽에 172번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해볼게요. 야, 나 새롭게 말할 개념은 없고 로그함수만 안다고 하면 그냥 그래프 그리고 지수함수는 똑같이 하면 돼. 오케이? 그냥 문제 풀면서 바로 설명할게. X가 3부터 5 사이래. 근데 y는 로그 2에 x-1 더하기 얼마야? 2. 얘 하래. 그러면 해보자. 결국 무슨 값 구하라는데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면 아까 선생님 아까 계속 말했지만 뭐 그려라? 그래프 그리면 끝이야. 개형만 그리면 끝이야. 개형 그릴 건데. 해봐 빨리. 정점. 얘 1 돼야 되니까 x 얼마야 되고?
2요.
2 돼야 되고, 이러면 얘가 0이니까 얼마다? 2,2. 자, 점근선 x는 얼마다? 1. 되니? 밑은 얼마다? 2. 그러면 증가함수지.
네.
그래서 얘가 스르륵 x가 얼마고? 1이고 정점 2,2가 있고 얘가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그러면 모르긴 몰라도 얘가 여기가 2인데 지금 3하고 5는 이쪽에 있는 거 아니니? X가 지금 3, x가 3이고 x가 5는 이쪽에 있는 거죠. 그럼 이 그래프는 어디만 있다고? 이렇게만 있다고. 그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때가 지금 무슨 값이고 최소값이고 요때 좌표가 무슨 값이겠어? 최대값이다 이런 얘기네. 개 쉽지? 할만해. 그럼 당연히 저기 최소값 바로 집어넣어봐. 3 집어넣어봐. 얼마야? 1 더하기 2니까 얼마? 3이 되겠지. 아니 3이 왜 이렇게 소심하게 썼니? 3이지. 자, 5 집어넣어봐. 5 집어넣으면 여기 지금 2지. 2 더하기 2니까 여기 얼마겠어? 4. 되냐? 로그 2에 4 더하기 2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됐어? 오케이, 나 넘어갑니다. 자, 2번. 빨리빨리 간다. 열심히 따라와라. X가 1부터 4까지일 때 다윤아 열심히 하거라. 대답 좀 하고 선생님 말하면. 자, y는 로그 얼마니? 3분의 1. 얘가 지금 2x 플러스 1이니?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대요. 되냐? 야, 그러면 얘 뭐 볼 것도 없이 나 그냥 그래프 개형만 볼래. 어차피 이거 자세히 그릴 필요도 없어. 얘 그래프 개형만 그리면 얘 분명히 밑이 얼마야? 3분의 1이야.
3분의 감소.
그러니까 얘 분명히 무슨 함수야? 아, 그냥 감소함수야.
돼?
그렇죠.
그러면 끝났어. 근데 지금 여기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x가 어디부터 1부터 x가 아니 4까지래. 그러니까 지금 x에다가 뭐 집어넣었을 때가 1을 집어넣었을 때가 이때가 최대값이네?
1.
1을 슬쩍 집어넣어. 이게 얼마야? 3이지. 되니?
넷.
얘 3이지. 로그 3분의 1이 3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1. 되는데 그럼 당연히 여기다가 지금 여기 4 집어넣으면 이게 얼마? 4 집어넣으면 9지 9.
9요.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최소값이 마이너스 2. 아, 이러면 끝이라고. 엄청 쉽지? 여러분 3분의 1 보고 그래프 개형 이렇게 감소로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릴 수 있지?
있어요.
그냥 여러분 당연히 그래프 그려놓고 정의역 살펴보면 어디가 최소고 언제가 최대고 언제가 최소인지 분명히 구분할 수 있지?
네.
그냥 갖다가 그 값 집어 넣어서 구하면 돼. 되냐? 무지 쉬운 거야.
네.
쫄지 말고 그냥 하면 돼. 자, 나 해볼게. 넘어갈게. 자, 114번. 얼마 안 남았다. 빨리빨리 해보자. X가 어디부터야? X가 어디부터야?
0부터요.
0부터 3까지래.
0부터 3까지.
0부터 3까지인데 2차 함수 이것도 너무 쉽죠? Y는 로그 얼마? 밑이 얼마? 2분의 1. 얘만 중요하지. 여기 x의 제곱 더하기 몇 x? 마이너스군요. 마이너스 4x 더하기 8 이렇게 되어 있지.
플러스 8.
이거 최대 최소 구하는데 나 이제 뭐 하겠다고? 나 이제 뭐 할 차례야? 최대 최소 구하래. 이제 뭐 할 차례야? 나 이제 문제 썼으니까 그래프부터 그려 빨리.
K
그럼 당연히 밑이 얼마야 지금?
2분의 1.
2분의 1이야. 쓱 그려 그냥. 끝났어 이제. 이런 수로 다 한 거야. 그래 지금 이런 감소함수면 당연히 얘가 뭐일 때, 얘가 뭐일 때 제일 작을 때가 최대값, 얘가 제일 클 때가 뭐겠어? 최소겠지 당연히. 맞아? 그럼 나는 그냥 뭐만 보면 돼? 뭐만 보면 돼? 아니 이 진수값만 보면 돼. 내가 얘를 gx라고 하자. gx. 얘를 gx라고 하면 gx가 제일 작을 때가 최대값이고 gx가 제일 클 때가 최소값이지. 되니? 나 이거 아까 지수함수에서 계속 했던 얘기니까 이거 그냥 부드럽게 좀 갈게. 부드럽게 해. 부드럽게. 그럼 gx가 쓱 쓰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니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 나 바로 씁니다. 플러스 4 있으니까 지금 얼마만? 4만 더해주면 된다. 그러면 쓱. 자, 분명히 지금 축이 얼마야?
2.
축이 x는 2인 거야. 그때 최소값이 지금 이때 지금 최소값이 얼마야? 4야. 따라와? 그런데 지금 x의 범위가 있죠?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0부터 3까지래. 그러면은 0은 요쪽에 있을 거고 3은 바로 이 옆에 있겠죠. 그럼 분명히 이 함수의 그래프의 범위는 요렇게, 아, 저 표시가 안 보이네. 그러면 0부터 3까지니까 요렇게 됐겠지.
네.
되니? 당연히 최소값은 그냥 얘가 뭐가 최소값이고 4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은 m에다가 뭐 집어넣어? 0 집어넣었으니까 4 더하기 4니까 얼마야? 8이 최대값이겠지.
네.
맞아? 나 지금 이거 뭐 구한 거야? gx의 최대 최소 구한 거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원함수의 최대값은 당연히 얘가 제일 작을 때가 얼마야? x가 4. 그지? 그래서 얘 지금 뭐 구해야 돼? 얘 F4 이렇게 할게. 이쪽은 지금 얼마가 최대야? 8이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당연히 언제다? F8 집어넣은 게 답이다. 이런 얘기죠. 내 말 따라와. 그래서 4 여기, 자, 4 슬쩍 집어넣어봐. 아, 여기다 집어넣어. 이 GX에다. 여기 4 집어넣었으면 빵, 4 집어넣었으면 얼마니? 4, 4, 8이죠.
8.
8. 아, 여기 병신 위에 해놓고서 병신 새끼. 아니잖아. 0 집어넣었을 때가 8이잖아. 이 x의 값이 바보다 바보. 야, 소리 잘못했다. 잘못했다. 여기 니들 헷갈릴 것 같아서. 여기가 0 집어넣었을 때가 x가 0일 때가 그때 최대값이 얼마고 8이죠, 8. 여기가 지금 얼마일 때? 2일 때가 최소값이 4지, 4. 그럼 당연히 여기다 집어넣으면 최대값은 그냥 8이야. 여기 얼마야? 얘가 지금 8이라는 거야. 게다가 여기 얼마야? 로그 2 써줘?
마이너스
로그 2분의 1에 8이라고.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야. 지금 돼?
네.
자, 그리고 최소값은 얘 로그 또 잘리겠는데? 2분의 1에 얘 얼마였어? 4였어. 근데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다. 이런 얘기야. 괜찮아?
네.
그냥 나 그냥 결국은 얘 가지고 한 거야. 감소함수인 것만 보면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지? 되냐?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자, 넘어가 볼게. 사장님 소리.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서 하나, 둘, 셋. 세 개 하면 된다. 힘내라. 세 개 하면 끝날게. 자,
네이스. 빠빠빠빠.
싹 빨아모르고 176번. 자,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1번 x의 범위가 1부터 어디까지래?
8까지.
8까지래. 오케이, 좀 불러줘. 힘 좀 내. y는 지금 얼마?
로그 2x 의 제곱
로그 몇 x야? 2x. 이놈의 지금 제곱이시고 마이너스 로그 2의 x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로그 2 2의 x의 제곱 플러스 3.
나 보시면 야! 딱 보자마자 딱 생겼어. 지금 뭐 하고 싶어?
그치? 그런 생각이 들지 당연히.
네.
그 나는 얘를 치환해 보겠단 말이야. 그러면 치환 쓰라고 제발. 그냥 그 무시하지 말고 써. 로그 2의 x를 t로 치환했어. 근데 치환하는 순간 로그 2의 x의 값의 범위는 어떻게 돼? 모든 실수. 로그 함수 떠올리란 말이야. 위아래로 그냥 모든 실수. 그럼 t는 범위가 필요가 없죠. 되냐? 이런 걸 좀 잘 돼야 돼. 근데 선생님 지금 말하다 봐. 선생님 지금 말한 경우는 지금 이런 경우야. 지금 일반적인 경우야. 근데 이제 x의 범위가 있지.
네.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있으니까 얘 범위 찾아줘야겠네. 자, 그러면 1일 때는 얼마야? 로그 2의 1이 0.
0이요. 0.
자, 8일 때는 얼마겠어?
3.
3이. 그러니까 t의 범위는 분명히 0부터 3까지 되면 지금은 있는 거야. 아까 내가 말한 건 오히려 내가 이런 걸 말을 안 한 거 니들이 틀린다니까? 로그 2의 x가 범위가 어디야? 뭐 대답 못해 또 미친놈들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없는 거지? 로그 2의 x의 범위는 모든 실수야. 어? 제발. 자, 계속 가보면 치환했단 말이야. 그럼 치환했으면 치환한 거 써. y는 s, 바, t의 제곱. 야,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2 내려와야지. 되냐? 마이너스 몇 t?
2T.
2t 플러스 3 이렇게 된 거죠. 뭐 이거 지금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되는 거에 t-1의 제곱 이거 1 들어갔으니까 여기 2 있겠죠. 내 말 따라옴? 됐어? 그럼 당연히 뭐 하면 돼 이제?
0, 8.
그래프 그려. 제발 까불지 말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얼마니? t가 축이 지금 t가 1일 때야.
축이 1이
그때 이놈의 지금 최소값, 여기 최소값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2라는 거야. 되냐? 오케이. 근데 지금 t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0부터 3까지니까 당연히 0은 이쪽에 가까이 있겠고 축에 1보다 한 칸 작은 거잖아. 3은 다 멀리 있겠지.
네.
되니? 아, 그러니까 이때가 무슨 값이다?
최대값
최대값. 뭐 최대 최소 다 구하라네? 그럼 최대값이다. 최소값은 그냥 t가 얼마일 때?
2
2일 때 얘가 그냥 뭐다? 최소값이야. 얘가 지금 얼마니? 얘 지금 t가 얼마일 때? 3일 때가 최대값이니까 3 집어넣으면 얼마야? 4 더하기 2니까 얘 최대값 얼마야?
4 6.
6이 되겠죠. 괜찮나?
네.
이해돼?
네.
주희야, 그 저기 뭐시기야, 그 지금 그 해설을 보시면서 내 설명을 듣지 말고 그냥 칠판 계속 쳐다봐. 그게 훨씬 나아. 왔다 갔다 하면 달라. 문제의 큰 풀이는 다 똑같겠지만 헷갈린다고. 자, 그럼 2번을 보시면 3분의 1부터 어디까지 있대? x가 지금 9까지 있네? 요런 상황인데 y는 지금 로그 얼마니 밑이?
3의 3x
3의 x 곱하기 로그 얼마?
로그의
3의 x분의 9 이렇게 돼 있네?
네.
자, 얘를 해야 되는데 얘 당연히 이게 뭘로 생각해야 돼?
2
얘 당연히 이게 뭐로 보여야 돼? 보자마자 2 마이너스 로그 3의 x로 보여야 해.
2 로그 3x 네.
돼? 그럼 당연히 얘 쓱 전기, 야, 나 한 방에 쓸게.
네.
자, 로그 3의 x를 다 뭐 하실 건데?
시작.
T로 치환할 건데, 자, t의 범위부터 좀 살펴놓으시고, t의 범위부터 3의 3분의 1 제곱하면 얼마고요? 마이너스 1, 9 집어넣으면 2까지 되니? 이렇게 해놓으시고, 야, 2에 얘 곱한 거지 지금?
네.
여기 2t 마이너스 t제곱 되냐? 얘랑 얘 곱한 거잖아 지금 나.
네.
됐어? 그럼 당연히 내가 한 방에 쓸게 그냥. 그래서 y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2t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
네.
그래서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 너무 쉽죠. 마이너스 슬쩍 묶었으면 t 마이너스 얼마에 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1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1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됐냐? 오케이. 그래서 지금 내 t의 얘 지금 그래프를 그리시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였을 거고, t가 얼마일 때, t가 1일 때 이놈의 지금 최대값이 얼마인 건데 1인 건데, t가 지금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니까 2는 다 오른쪽에 한 칸, 마이너스 1은 여기 0도 있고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범위는 요만큼이야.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분명히 최대값은 얘가 그냥 그대로고 최소값은 여기인 점이죠? 얘가 지금 최소값이겠지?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계산이 잘 안 되니?
아니 아니 했는데.
빠가야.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괜찮아? 할만하지? 나 빨리 마무리할게 두 개. 자, 78. 178번 볼게요. <clears throat> 힘들을 내세요. 거의 다 해가고 있어요. 자, y는 아, 이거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거 나온 거 같은 느낌인데요. Y는 10에 이게 뭐니?
X
X제곱 x 아니네.
마이너스
x의 2 마이너스 로그 x.
로그 X
이놈이 x는 어디에서 최대값을 가진다? A에서. X는 A에서 최대값 뭘 가진다?
B
뭐래? B를 가진다 라고 했을 때 A분의 B를 가졌다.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는데 여기 지금 무슨 자리니? 여기 무슨 자리니? 지금 무슨 자리?
G
지수 자리? 지수 자리에 지금 변수가 있지? 어?
지수 자리에 1번 변수, 2번 로그. 이건 100%야, 100%. 알겠어? 이 로그. 그러시면 기본적으로 우리 뭐 한다? 내가 계속 얘기했는데 상용 로그부터 양변 로그 취하기. 알겠어? 요것만 되면 돼? 그럼 내가 여기다 이제 로그를 이제 취하시면 된다고? 근데 여기가 지금 로그 x 그냥 로그 x냐? 그치? 여기 지금 밑이 10짜리는 그냥 상용 로그지? 그럼 당연히 여러분이 뭐를 취한다고? 밑이 10짜리인 그냥 상형 로그를 취하시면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냐?
네.
그러면 내가 여기다 상형 로그를 취하는 순간 얘는 지금 이제 뭐 한 거야? 얘가 지금 뭐가 된 거야? 진수가 된 거야. 진수가.
네.
여기 진수가 된 거니까 여기 지금 로그에 뭐가? 진수에 곱셈인 로그에 덧셈 스 1 더하기 되냐?
와, 네.
얘가 지금 뭐인 거냐? 얘가 지금 뭐인 거야?
진수의 지수.
진수의 지수니까 앞으로 팡 하고 튀어나와. 그럼 여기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로그 x 곱하기 로그 x 이렇게 된 거니?
로그. 네.
로그 돼?
네.
선생님 이거 양변 로그 취한 건데 그럼 여기 로그 10 더하기 로그 x의 2잖아. 근데 얘를 앞으로 딱 내려온 거야. 됐어? 오케이. 자, 이제부터는 똑같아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 생각에 뭐 하고 싶어? 로그 x를 뭐 하고 싶어? 치환하고 싶어. 되니? 지금 x의 범위가 있니 없니? 없지. 그럼 이 t의 범위 필요 없다 이거야. 이게 모든 실수야 이거 로그 x. 오케이? 내 말 따라와. 그러면 y는 근데 y가 그냥 y가 아니죠? 로그 y죠. 로그 y. 로그 y는 여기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t제곱 되니? 그럼 따라오니 지금?
네.
플러스 몇 t? 2t 플러스 1 된 거지.
네.
됐냐? 아, 예, 그러면 여기만 좀만 잘하면 돼. 마이너스 묶고 여기 t 마이너스 2t지.
네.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1 들어가 있으니까 1을 더해줘야 되겠죠. 됐나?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그러면 얘는 얘 뭐 그리시면 그래 그리시면 S t가 얼마일 때? T가 1일 때 얘가 지금 얼마다? 얼마다? 2를 갖는다. 최대값. 최대값 2를 갖는다 하는데, 자 이제부터 잘 봐야 돼. 이거 틀리면 안 돼. 자, 그러면 t가 1일 때잖아. T가 1일 때. 그럼 t가 여기가 1일 때지. T가 1일 때지. 그럼 x가 얼마여야 돼?
12요.
10이어야 되지. 맞니? 그러니까 이 선생님 똑바로 쓰시면 얘는 t가 1일 때, t가 1일 때 로그의 y의 값의 최대값이 2인 거죠. 내 말 이해돼?
맞죠? 이게 로그의 y 값이잖아. 그러면 t가 1일 때니까 여기다 1 집어넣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다시 쓰시면 x가 얼마일 때? 10일 때고, 야, 로그 y 값이 2니까 지금 밑이 10짜리인 거잖아?
네.
그때 y 값 얼마인 거야?
1.
10의 제곱인 거죠? 지금 내 말 이해됐어? 됐냐? 오케이. 그래서 지금 x가 얼마일 때? 10일 때 최대값 b가 얼마다? 10의 제곱이겠지. 돼?
네.
오케이. Last one. 아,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 하랬어? A분의 b 하랬대. 뭐 이러니까 답은 뭐 친절하게 써줄게요. 좀 착하죠? 자, last one. 아, 확실히 이 칠판이 더러워지네. 이 연필을 쓰면 이게 이렇게 돼. 더러워. 이것 빼고는 여기 훨씬 나아. 내가 쓰던 거보다. 아우, 더러워. 더러 더러. 자, 그러면 180 이거 하고
남는 시간 빨리 복습하시고.
주희야, 왜 또 그 테이프는 또 어떻게 그렇게 됐니?
쌤, 이거 카드. 우와.
그걸 지금 줘. 나 까먹고 있었네.
죄송합니다. 이거 쌤 우빈이가 그걸로 볼링 치고 올라 했어.
그걸 지금 주면 어떡해, 씨. 야, 그러면 자, 180번. 야, 진짜로 나 아예 까먹고 있었잖아, 이 새끼야.
우리 카드, 우리 카드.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면. 아, 그래서 니네 카드냐?
예.
로그 3에 A 더하기 B분의 1 어떻게 되겠니? 더하기 로그 3에 B 더하기
A분의 4.
오케이, 준혁아. 얘 지금 무슨 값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최소.
아우, 징그러 죽었어. 진짜 징그러 죽었어. 나 오늘도 얘기했지?
네.
A가 양수고 B가 양수야. 그럼 A가 양수고 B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지.
네.
예.
얘가 양수니까 이 값은 당연히 이게 지금 얼만지 모르지, 근데.
예.
그지?
네.
얘가 양수고 얘가 분명히 양수인 건 분명해. 근데 얘가 양수라고 해서 로그 값이 항상 0보다 커?
아니요.
아니지?
네.
그지? 3보다 지금 여기가 1일 때는 지금 얼마인 거고? 0인 거고, 1보다 작은 값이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이면 음수지.
네.
로그의 값이.
예.
그러니까 이 전체의 값이 항상 양수는 아닌 거네. 지금 무슨 말인지 내 말 이해되니?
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얼마인지 모르지. 맞아?
네.
근데 지금 분명히 얘 로그의 무슨 셈이야?
덧셈.
덧셈이지. 그러면 일단 로그 계산을 해야
네.
진수의 곱셈.
되겠지. 그러면 로그 4 밑에 3이고 얘 곱해야 되겠지.
네.
곱하면 AB 나오나?
곱하면 AB 나오잖아.
네.
더하기 몇 나오니?
플러스 5.
4 나오고 1 나오고 여기 AB분의 얼마 나와? 4가 나오지.
네.
산술기.
되니? 됐어? 그러면 나는 얘를 이렇게 봤으면 분명히 진수만 놓고 생각한다는 거야. 진수만. 이 두 수는 분명히 양수지.
역시. 네.
이 로그 자체를 생각할 수는 없잖아. 양수가 아니니까. 근데 여기 진수 부분에서는 얘는 무조건 양수, 얘도 무조건 양수잖아.
네.
A도 양수고 B도 양수니까 얘 최대최소는 생각해 볼 수 있다 이거잖아.
네.
양수일 거니까. 내 말 이해되니? 아니 다 그러니까 쓴다. AB 더하기 AB분의 얼마가 4가 크거나 같겠죠. 2배 얼마? 둘이 곱할 거지?
네.
나 안 쓸게. 여기 얼마? 4. 이게 최소값이 얼마다?
4요.
4겠지. 지금 내 말 이해되니? 그러니까 얘의 최소값이 4니까 여기다 지금 얼마 더해서?
네.
9.
9. 그러니까 이놈의 이 진수의 최소값이 얼마인 거야? 9인 거지.
네.
맞니? 그러니까 로그 3의 이 새끼는 분명히 결국 얼마보다?
2.
2보다는 크겠다 이거죠. 지금 내 말 이해돼?
네.
됐어? 어렵지 않죠? 오케이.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성훈아 좀 꺼봐.